대림절 촛불 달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봉투 안에 초들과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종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의 또 큰 종이가 있지요. 한 장에는 대림절 촛불 달력이라고 써 있지요. 다른 한 장에는 여기 말씀이랑 기도문을 따라 읽으며 기다림에 촛불을 붙여요 라고 써있는 문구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요거 성탄절이라고 돼 있는 요런 초가 있지요. 그리고 스티커들. 저는 스티커를 이렇게 오려봤어요. 오려있는 친구도 있고 안 오려도 되는 친구도 있어요. 자, 이 모든 걸 한꺼번에 다 사용하진 않아요. 먼저 두 장의 종이 중 중앙에 양면 테이프가 붙여 있답니다. 그 양면 테이프를 떼고 아기 그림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아기 그림이 잘 맞춰지도록 이렇게 선을 맞춰서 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긴 대림 달력이 되는데요. 위에도 점선, 밑에도 점선, 그리고 밑에 점선 밑에는 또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죠. 이 점선대로 접어 보겠어요. 자, 이렇게 점선대로 위에를 접었습니다. 반대로 여기 점선대로 밑에도 접겠어요.
자, 다시 뒤집어서 보니까 여기 중앙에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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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는 선이 있네요. 자, 요 접는 선을 요렇게 잘라져 있는 친구가 있고 여기가 아직 잘라져 있지 않은 친구는 점선 따라 종이를 뜯어주세요. 4개를 다. 그리고 나서 여기 중앙에 있는 점선을 따라 다시 한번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었어요. 뒤에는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 요셉 그리고 마구간이에요. 앞에는 이렇게 말씀 구절이 있는 4개의 기둥이 있어요. 자, 여기 접어놓은 데를 보면 양면 테이프가 있죠? 요 양면 테이프를 쭉 떼어서 양쪽을 다 떼어서 두 종이를 겹쳐서 붙여주세요. 떨어지지 않게 잘 붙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세워져요. 평평한 바닥에 책상 위에 세워진답니다. 이렇게 대림절 촛불이 완성이 됐습니다. 내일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우리 예배 드리면서 첫 번째 초를 밝혀보도록 할게요. 내일 만나요.